동생 최수린 씨의 토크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를 묻지 마세요. 아, 궁금합니다. 왜 과거를 묻지 말라고 하시는지.
드라마 데뷔를 늦게 했고 그 전에 다른 직업이 있었거든요.
예.
그때는 SBS 공채 MC가 있었어요.
네. MC 공채가 있었다고요?
네, 공채 MC 시험을 봤어요.
네.
그래서 그때 같은 동기로 조영구 씨, 지석진 씨,
예. 예.
지석진 씨까지.
그리고 황수정 씨.
앞으로 여러분 7명의 전문 MC들.
전문 MC로, 예.
여러분 인사 받으시죠.
SBS와 내보는 새 출발을 합니다.
전문
신용 있는 MC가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따스함과 포근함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21세기를 이끌어 나갈 멋진 진행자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그 분들은 이제 뽑히신 분들 다재다능하세요.
예.
뭐 조용필 <laughs> 흉내도 그때 모이면 막 하고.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너무 경청을 해주시니까.
너무 경청을 해주시니까, 예. 아, 최수린 선배님 괜찮으시죠?
네.
예.
자, 다 이쪽으로 보세요. 다 이쪽으로 보세요. 자, 최수린 선배님 얘기하세요.
이렇게 보면 두 분이서 소개팅 하시는 거예요.
지금 사연은 저희 누나예요.
그랬는데 이제 어느 날 이렇게 생방송 중계를 그 헬기에서 하는 거예요.
생방송을.
근데 정말 생방송은 처음이었고 밖에 내다보는데 막 63빌딩 보이더라고요.
네.
아, 부딪히지 말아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하고.
부딪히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하고 이제 막 있는데 이제 카메라 감독님이 앞에서 앞에 팍 치더라고요.
네. 네.
아! 하고 했는데 그게 이제 나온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생방송 중에.
생방송이 시작된 거예요.
이렇게 돌고 있다는 걸 내가 못 본 거예요. 어머머머, 이게 나가고 있구나. 막, 아, 막 그래가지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되면 최정일 리포터, 최정일 리포터 저렇게 부르는 소리가 나는데 이게 또 위성으로 갔다가 이렇게 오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뒤에.
늦죠.
그것도 생전 처음 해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머 말하다가 이제 다시 또 막 내 소리 엉키고 또 했던 소리를 또 하고 막 이러니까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긴장되지.
이제 딱 이제 국장님, 부장님들 부르시잖아요. SBS 최정일 오라 그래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는 얼른 집으로 도망가거든요.
아, 도망가는구나.
국장님 오라 그랬는데 도망갔어요.
바로 집으로 도망가요.
강심장이에요.
아, 오늘은 진짜 강심장분들이 많네요.
그래서 이제 생방송을 못 나가게 됐죠. 못 나가게 되고.
우리 최수린 씨 그 쓰디쓴 추억.
그런 거 다 어디서 모아요?
헬기 생중계 장면.
이도 씨 그거 어디서 모아요?
저희 집에 그 보관함이 있어요.
아, 그래요?
자료를 되게 잘 모아. 거기서 이렇게 잘 뽑아오고 있어요.
되게 잘 모으는데.
그 생방송 장면을 여러분께 공개해드립니다.
떨려.
보시죠.
서울의 봄이 과연 어디까지 왔는지 최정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최정일 리포터 어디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네, 최정일입니다.
하늘에 오르셨어요?
네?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어떠세요? 저렇게 빨간 머플러를 벗어 부르는데 이뻐요?
네, 귀인과 사실은 빨간 머플러 해야죠. 예.
지금 하늘이 조금 흐려서 지금 좀 안타깝긴 하지만은 아, 역시 봄 하면은 네, 저희 SBS 네, 지금 저 아래
네. 좀 불러보시죠.
예, 지금 네, 지금 잠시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알겠어요.
네.
바로 SBS 생활체조팀이 계십니다.
네.
아, 지금 비는 오지만은요, 아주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왼쪽으로. 네, 좀 불러보세요.
한번 불러보시죠.
자, 왼쪽으로.
자, 지금 박진호 씨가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신데 박진호 씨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박진호 씨.
네.